1부 몰락과 선택. 배경 우씨 가문이 몰락할 위기에 처하고 우빈은 이를 막기 위해 스스로 왕후 자리에 올라야 하는 결단을 내린다. 주요 갈등 우빈은 어머니와의 대화 속에서 왕후로서의 길을 선택해야 한다는 압박을 받는다. 가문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감정과는 상관없이 궁중으로 들어간다. 결말 우빈은 왕후가 되기로 결심하고 궁중으로 들어가며 권력의 중심에 서게 된다. 대본. 우빈 어머니에게 가문을 위해서라면 제 목숨이라도 바치겠어요. 왕후가 되어 우씨의 명예를 지키겠습니다. 어머니 눈물을 머금고 내가 이길 수 있을지. 하지만 우씨의 운명은 이제 네 손에 달렸구나. 2부 궁중의 음모. 배경 왕후가 된 우빈은 궁중의 정치적 음모 속에 휘말리기 시작한다. 윤씨 왕비는 그녀를 견제하며 배후에서 계략을 세우기 시작한다. 주요 갈등 윤씨 왕비는 우빈의 자리를 위협하며 그녀를 궁에서 몰아내기 위해 계략을 꾸민다. 궁중 내에서 우빈의 세력은 약하고 적들이 점점 늘어난다. 결말 우빈은 윤씨의 음모를 눈치채고 반격할 준비를 한다. 대본. 윤씨 왕비 비웃으며 우빈, 내가 왕후라고 해서 이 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곳은 나의 무대야. 우빈 차갑게 응수하며 내가 왕후로서 이 자리에 있는 한 너의 음모는 결코 성공하지 않을 것이다. 3부 배신과 동맹. 배경 우빈의 가장 신뢰하던 신하가 윤씨 편으로 배신하며 우빈은 정치적으로 큰 위기를 맞이한다. 하지만 이때 황태후와 비밀 동맹을 맺어 새로운 힘을 얻게 된다. 주요 갈등 신하의 배신은 우빈에게 큰 상처를 남기지만 황태후의 도움으로 다시 일어설 기회를 얻는다. 그러나 황태후 역시 그녀의 야망을 가지고 있다. 결말 우빈은 황태후의 조언에 따라 윤씨 왕비의 세력을 몰아내기 위한 전략을 세우기 시작한다. 대본. 우빈 배신당한 신하에게 널 믿었었는데 결국 넌 나를 배신했구나. 신하 차갑게 궁에서 살아남으려면 강자에게 붙어야 하는 법이요. 황태후 미소를 지으며 우빈, 내가 살아남고 싶다면 나와 손을 잡아야 할 거야. 넌 내게 필요한 사람이니까. 사부 과거의 인연. 배경 젊은 시절 우빈과 인연이 깊었던 초야 장군이 등장하면서 우빈의 내적 갈등이 더욱 심화된다. 초야는 윤씨를 지지하는 진영에 속해 있으나 마음속으로는 여전히 우빈을 신경 쓰고 있다.
주요 갈등. 초야 장군은 우빈에게 협력할 기회를 주지만 동시에 그와의 재회로 우빈은 과거의 감정과 정치적 현실 사이에서 혼란스러워진다. 결말 우빈은 감정보다는 자신의 책임과 가문을 지키는 것을 우선으로 선택한다. 대본. 초야 장군 고뇌하며 우빈, 아직도 넌 내 마음속에 남아있어. 하지만 이제 우린 적이 되었군. 우빈 단호하게. 초야, 나는 더 이상 과거의 내가 아니야. 내 가문과 나라를 위해서라면 어떤 희생도 감수해야 해. 5부 결정적 대결. 배경 윤씨 왕비는 우빈을 궁에서 몰아내기 위해 최후의 음모를 실행한다. 우빈은 이를 알아차리고 최후의 결전을 준비한다. 주요 갈등. 윤씨와 우빈의 갈등이 최고조에 이르며 궁중 내에서 일촉즉발의 상황이 벌어진다. 우빈은 동맹들과 함께 윤씨를 몰아내기 위한 마지막 결전을 준비한다. 결말 우빈은 윤씨를 물리치지만 그 과정에서 중요한 사람을 잃고 마음의 상처를 입는다. 대본. 윤씨 왕비 마지막 도전. 이 궁은 내 것이다. 넌 더 이상 이곳에 있을 자격이 없어. 우빈 담담하게. 넌 나를 몰아내려 했지만 내가 살아남았다. 이제 내 차례다, 윤씨. 6부 새로운 시작. 배경 우빈은 윤씨 왕비를 물리치고 궁을 장악하지만 그 과정에서 그녀가 잃은 것들도 많다. 이제 왕후로서의 자리만이 남았고 우빈은 새로운 도전을 준비한다. 주요 갈등. 우빈은 승리했지만 과연 그 승리가 그녀가 원하는 것인지, 그리고 앞으로의 삶이 어떤 희생을 요구할 것인지 고민한다. 결말 우빈은 왕후로서 자신을 다잡고 새로운 시대를 열 준비를 하며 이야기가 끝난다. 대본. 우빈 혼잣말로. 나는 이겼지만 많은 것을 잃었구나. 이제 이 나라와 가문을 위해 내가 해야 할 일은 끝이 없겠지. 창밖을 바라보며 그녀의 얼굴에는 결연한 의지가 담겨 있다. 이 6부작은 우씨 왕후의 몰락에서 다시 일어서는 과정, 음모와 배신 속에서 자신의 힘을 키우고 승리를 거두는 서사를 짧고 강렬하게 담아냅니다.